그러니까 골프가 상하가 제일 나쁘거든요.
아,
요렇게 백스윙 하면 이, 이 상하로 움직이는 게 제일 나빠요. 이렇게 머리가 이 상하로 움직이는 사람은 왜 안 맞는지 모른다니까요. 왜 안 맞는지 알면 금방 찾거든요. 프로 선수는 한 두 번 딱 쳐보고, 아, 내가 머리가 올라가고 내려가는구나. 그거 치면 돼요. 근데 그 느낌이 없어요.
음,
그러니까 지금 올라갈 때 이게 나빠요. 요만큼 올라가는데요. 그거만 조금 조심하면 돼요. 한번 쳐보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제가 한번 쳐보세요. 한 번 더 쳐보세요. 머리 기분에 요렇게 하세요. 내가 백스윙 들 때 조금 내가 가까워진다. 눈하고 공하고 좀 가까워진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약간 뒷땅 날 수 있어요. 처음에는 해보세요. 싹 내려가고 약간 올라, 약간 올라와요. 지금도.
아, 예, 예.
예? 그러면 이렇게 해볼래요. 저 공 안 맞아도 되니까 이래 놓고 이렇게 가깝게 갔다가 친다.
예. 아, 예.
예? 자, 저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 되면 내가 이렇게 가깝게 갔다가 친다. 요, 요렇게 몇 개만요. 예?
예.
공 안 맞아도 되니까 내가 요렇게 가까워진다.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느낌이 와요. 한번 해보세요. 백스윙. 백스윙 다시 하세요. 다시, 다시. 예, 괜찮아요. 방향 잘 보고. 방향 왼쪽 보시고. 됐어요. 자. 예, 좋아요. 지금. 지금 요렇게 치시면 좋죠. 아까보다는 많이 안 올라가요. 그, 안 맞을 때, 코스에서 막 와이파이 날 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.
아.
예, 해보세요. 예. 그럼요.
오. 오.